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뭐 생리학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뭐 운동역학 아니면 다른 어떤 과목들을 준비할 때 1차원적인 접근 방식으로 접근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가에 대한 걸 질문을 하는 거죠. 문제가. 자, 가는 무엇인가? 1번은 어쩌고 저쩌고, 2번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가에 대한 거를 이제 맞추는 문제가 나왔었다면 지금은 이제 그런 차원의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나다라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라를 맞춰야 하는 이런 식의 어떤 좀 뭐랄까 여러 가지의 베이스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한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어떤 한 가지 단순한 문답 형태로다가 문제 출제가 그렇게 되는 경우는 좀 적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수준까지는 되셔야 응용하고 그렇게 이제 다각도로 3차원적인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인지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드리면, 자, 비복근을 영어로 뭐라고 부르느냐 라는 차원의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차원으로도 나올 수 있지만 그런 차원으로다가 굉장히 단순한 단답형의 질문과 답을 찾는 이런 방식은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그럼 어떻게 나오냐? 하퇴를 이루는 근육을 영어로 말해봐라. 뭐 이런 차원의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하퇴가 뭔지 모르면은 어디를 의미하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가 어려워지는 거죠, 이게. 하퇴는 뭐예요? 무릎 아래쪽을 의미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거를 또 잘못 때려 맞추면, 아, 하체를 얘기하나 해서 또 허벅지 쪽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하체는 허리, 골반 아래쪽을 얘기하는 거고, 하퇴는 무릎 아래쪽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한 의미를 잘 인지를 못하고 계시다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문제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깊이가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은 그런 질문들을 간혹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신데, 뭐 이거 시험 문제에 나왔었던 건데 이거에 대한 설명이 없는 것 같아요. 뭐 더 깊이 있게 이렇게 좀 알고 싶은데 설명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만약 이제 그런 분들은 그 전공서적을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뭐 이런 책, 이 책은 굉장한 요약집이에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최대한 좀 간편하게 할 수 있고 시간을 최대한 줄여서 할 수 있도록 핵심 요약으로 아주 농축해 놓은 책입니다. 이 책은 두께가 이렇게 얇은 거예요. 이건 뭐 두꺼운 책이 아니죠. 이게 한 과목이 이렇게 나와도 두꺼운 책이 아닌 건데 7과목이 <laughs> 들어가 있어요. 7과목을 여기다가 넣어놨다는 거는 굉장히 정말 집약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광대한 범위를 다 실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그렇게 심도 있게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공서적을 보시길 바라고요. 뭐 마찬가지예요. 실기책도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면 실기책도 마찬가지예요. 실기책도 이렇게 있죠. 굉장히 얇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얇은데 이 책 한 권에 굉장히 <laughs> 많은 다양한 것들이 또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책 하나로 부족하시다면 이런 전공서적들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두께가 지금 굉장히 두껍죠. 어? 뭐 저항운동의 이해 뭐 이런 책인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럼 이거 하나만 보냐? 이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에요. 두껍죠? 백과사전 같은 책이죠. 말 그대로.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백과사전. 두꺼운 책, 이런 책을 보셔야 되는 거죠. 보디빌딩, 웨이트 트레이닝. <laughs> 두껍죠? 어느 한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기도 마찬가지고 필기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렇게 다 두꺼운 책들을 최대한 제가 먼저 보고 핵심 요약해서 중요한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최대한 요약해서 실어놓은 부분이에요. 운동생리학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두꺼운 전공서적이 있어요, 저렇게. 그럼 그거 하나만 보냐? 아니에요. 아니, 저는 그 두꺼운 운동생리학 책을 어느 출판사에서 나온 걸 보고 또 다른 출판사에서 나온 걸 보고 또 다른 출판사에서 나온 걸 보고 해서 그런 두꺼운 책들을 저는 다 보는 거예요. 연수교재는 물론이고. 그렇게 해서 핵심 요약을 계속 해서 이렇게 나온 책이 굉장히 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laughs> 내용들을 어떻게 다 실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책에 뭐 굉장히 많은 거를 원하시면은 전공서적을 구입하셔서 더 이렇게 심도 있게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저는 이제 기출됐었던 문제들 위주로 해서 출제 경향을 좀 분석을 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최대한 쉽게 표현을 하면서 농축해 놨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시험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 그런 어떤 방법적인 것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이제 저를 만나면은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해드려요. 뭐 여러 가지, 뭐 단순히 뭐 실기구술에서 합격하고 뭐 뻔한 운동 동작을 배우고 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런저런 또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오프라인에서 저를 만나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뭐 다 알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중요한 어떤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laughs> 포괄해서 좋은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오프라인에서 저를 만나면은 궁금한 걸 또 물어보실 수도 있고 또 도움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또 많이 들으실 수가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야기를 해드렸었던 부분 중에 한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외국도 마찬가지인데, 그 교육 커리큘럼 그리고 그 교육 시스템의 부재에 의해서 정답 찾기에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뭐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뭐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 교육 시스템에 대한 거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생략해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드리면, OX가 아니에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 어떤 문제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답 찾기에 빠져 계시지 않으셔야 돼요. 근데 이게 희한한 거는 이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교육받아온 게 주입식 교육이고, 산수처럼 답이 딱딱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배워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 다 어떤 게 맞는 거고 어떤 게 틀린 거다라는 식의 정답 찾기에 빠져 있게끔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좋은 교육은 지식에 대한 더하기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생각하는 좋은 교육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거, 깨어날 수 있게끔 하는 거, 그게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약간 뭐랄까 상위 클래스에 계신 분들은 우리가 깨어나길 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 커리큘럼이 이제 주입식 교육이 되고 말 잘 듣는 착한 아이 같은 느낌으로다가 우리가 자라나는 그런, 자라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으로다가 우리가 배워왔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계속 정답 찾기에 빠져 있다. 정답 찾기의 오류에 빠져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가 무슨 얘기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이런 거예요. 뭐 특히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구술 시험 보실 때 아주 많이 이제 느끼게 되실 거예요. 어떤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죠. 만약에 생활체육 지도자가 갖춰야 할 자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들은 성피티 책에서 아니면 인터넷에 떠다니는 어떤 족보 자료를 보고 생활체육 지도자가 갖춰야 할 자질은 투철한 사명감, 강인한 정신, 의사소통 능력, 막 이렇게 대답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정답을 찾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질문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지는 뭐냐면 현장에 있어야 할 지도자죠. 생활 스포츠 지도사가 갖춰야 할 자질. 물론 뭐 맞는 대답일 수도 있는데 주최 측에서 원하는 그런 답변은 현장에 있는 지도자는 고객들하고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목소리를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 크기로다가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을 정도로 전달을 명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쉬운 표현을 이용해서 회원들을 지도할 수 있어야 되고, 회원들을 누구는 예뻐하고 누구는 안 예뻐하고, 여자 회원들만 봐주고 뭐 남자 회원들은 좀 덜 봐주고 이런 식으로 불공정하게 하지 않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어떤 뭐랄까 그런 이야기들을 풀어서 말 그대로 구술 그런 방식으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책임의식을 갖고 직업적인 그 책임의식을 갖고, 즉 사명감이죠. 성피티처럼 그런 사명감을 갖고 굉장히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고객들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식의 뭐 쉽게 얘기하면 썰을 풀어나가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설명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훈련이 되어 계시지 않으면 말할 수 없는 거고요. 그냥 단순히 칭찬의 미덕, 투철한 사명감, 맞다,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 이렇게 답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구술을 준비하실 때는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대학에서의 레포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대학은 약간 열려있는 곳 아닙니까? 우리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이런 어떤 그런 학교 체제랑 비교를 했을 때 약간 열려있는. 그래서 대학에서는 이렇게 하죠. 레포트 같은 걸 내줬을 때 제일 이상적인 그 레포트 보고서 그 방식은 뭐냐면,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했었던 표현을 그대로 최대한 그대로 그 내용을 쓰는 거. 시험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레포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교수님이 한마디 한마디 했었던 내용을 최대한 그대로 표현을 하는 거 플러스 왜? 교수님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교수님이 얘기했던 그 수업을 열심히 잘 들었다라는 거를 어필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당연히 점수 잘 나오는 거죠. 그거 플러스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내 견해가 반영되어 있어야 되죠. 그래야 레포트나 시험 봤을 때 대학교에서 점수가 잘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그냥 정답 찾기, 어떤 책을 보고 이 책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하고 산수처럼 딱딱 떨어지는 OX로다가 접근을 하시지 않으셔야 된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거는 그렇게 길들여져 왔다는 거죠. 교육 시스템에 의하여. 근데 지금이라도 그러지 않아야 된다. 그렇게 계속 학교에서 가정에서 배우다 보니 내가 없는 겁니다. 주체가 난데 내가 없어요. 엄마, 나 무슨 옷 입어야 돼? 엄마, 나 어떤 신발 신고 가? 나 밥 먹어도 돼? 나 이따가 2시에 놀러 나갔다 와도 돼? 계속 다 그냥 왜 다 이렇게 엄마한테 <laughs> 물어보고 왜 그럴까요? 제가 지금 스포츠 심리학을 공부를 시작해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자기 자신한테 해야 되는 질문이죠. 그죠? 당신이 얼마나 어떻게 몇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할 건지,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내가 알아야지 당신이 어떤 상태인지, 어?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얼마만큼 공부를 할 수 있는지.
본인도 모르는 거를 왜 나한테 물어봐? <laughs> 내가 당신이 누군지 알고, 그죠? 자기 자신한테 해야 될 문제예요. 근데 왜 자기가 대답을 못해? 이런 지금 오류에 빠져 있어요. 굉장히 재밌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큰일이에요. 자기가 없어. 자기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들 인생에서 여러분들 자기 자신에 있어서 자기에 대한 주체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자기가 선택한 거에 대한 걸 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고. 엄마 나 이 옷 입어도 돼? 했을 때 엄마가 그 옷 입어. 아야 그거 입지 말고 빨간색 옷 입어. 했을 때의 장점, 책임을 떠넘길 수 있다. <laughs> 그렇죠? 아, 엄마가 이거 입고 가라 그래서 이거 입고 갔더니 애들이 놀려 나한테. 이렇게 엄마가 입으라 그랬잖아. 그죠? 책임 회피 본능입니다. 기본적으로. 자기 인생은 자기가 주체적으로 그렇게 해서 자기가 입고 싶은 거 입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선택하고, 자기가 어떤 걸 할지 자기가 정해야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출문제 17년도 기출문제에 대한 이제 해설을 진행을 계속 해드리고 있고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시험 문제를 푸는 어떤 요령이라든가 쉽게 외울 수 있는 어떤 그런 팁, 그리고 시험 문제에 있어서 뭐 풀어나갈 수 있는 어떤 전략 등등, 이제 그 두꺼운 책에 있는 그런 뭐 많은 어떤 내용들을 세세하게 다 다룰 수는 없었지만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추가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책하고 그리고 메모지 같은 거, 연습장 같은 걸 두시고 많이 메모해 나가시면서 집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굉장히 많은 정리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베이스 지식이 있는 상태, 약간 뭐 고깃집 스타일로 말을 하자면 약간 초벌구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조금 난이도 있는 그런 지식들이 들어가져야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소화를 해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단계적인 접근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이제 기출문제 해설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 폭격을 또 해드릴 거예요. 지원 사격을 해드리죠. 모의고사로 또 여러분들 최대한 시뮬레이션 해서 여러 가지 또 필요한 능력치를 저희가 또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같이 더 원하는 목표, 결국은 합격이죠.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그 골을, 공동의 골, 목표를 위해서 우리 혼자, 그러니까 뭐 저나 우리 빛나쌤이나 우리가 계속 우리끼리 이러고 있으면 이거 안 돼요. 여러분들이 같이 손뼉 쳐주셔야지 소리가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렇게 지원 사격을 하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최대한 더 집중하셔서 열심히 따라서 해주시길 바래요. 그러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